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후보 후원회장 정세균입니다. 대망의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위기를 이기고 대한민국 대전환으로 대도약의 기틀을 만드는 원년이 돼야 합니다. 두 달 앞으로 다가온 대통령 선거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가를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우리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와 함께 미래의 대도약을 향해 전진할 것이냐, 아니면 수구 기득권 세력이 꿈꾸는 낡은 과거로 후퇴할 것이냐, 국민 여러분께서 현명한 판단을 내려주실 거라 믿습니다. 이미 각종 여론조사 지지율에서 우리는 민심과 변화의 조짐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정치는 결코 혼자 할 수 없습니다. 국민이 없는 정치는 존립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뽑는 대통령은 한 사람이지만 그 대통령이 섬겨야 할 대한민국의 주인은 5천만입니다. 함께하는 마음이 모일 때 새로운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마음이 모일 때 좋은 나라, 좋은 세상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이재명 후보를 돕고 지지하는 후원회가 첫걸음을 내딛는 자리입니다. 희망 저금통으로 노무현 대통령을 만들어주셨듯 국민 여러분의 정성과 마음을 모아 이재명 대통령과 4기 민주정부를 만들어 주십시오. 국민을 귀하게 섬기는 대통령, 국민께 힘이 되는 든든한 정부, 국민의 뜻이 국가 정책으로 시행되는 나라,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함께 만들어갈 가슴 뛰는 대한민국의 모습입니다. 나를 위해 이재명, 우리를 위해 민주당 꼭 선택해 주십시오. 우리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은 여러분의 손을 놓지 않겠습니다. 격차와 불평등을 해소하고 정의로운 나라, 건강하고 행복한 대한민국을 위해 함께 뛰겠습니다. 우리 이재명 후보 후원회는 소수의 고액 후원자들보다는 많은 국민들이 적극 참여하셔서 소액으로 우리 이재명 후보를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후원회를 지향합니다.
재정적인 지원이 중요하겠습니다마는 그것과 동시에 정책 지원 또한 후원회의 한 몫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여러 방법을 통해서 이재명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고 그 대통령과 함께 우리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대한민국으로 전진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말씀 감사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본연의 역할을 위해서 4기 민주정부 출범을 위해 애써주고 계신 이재명 후보님과 민주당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서 뜨거운 찬사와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한마음 한뜻의 원팀으로서 단결하고 시너지를 100분 발휘할 수 있는 더불어민주당의 든든하고 자랑스러운 민주당원이 되어주시리라 믿습니다.